이 강 시작하겠습니다. 이 강은요, 여러분 굉장히 익숙한 글인데도 전혀 엉뚱하게 사용되었던 글을 제가 얘기할 겁니다. 여러분 혹시 졸속이라고 들어보셨죠? 네. 졸속. 네. 언제 많이 들어요, 이 말을? 여러분 졸속 처리. 예? 보면은 무슨 조금 안 좋은 일이 있으면은 이렇게 뭐 걸고 이렇게 막 하잖아요. <laughs> 하면은 행정 졸속하지 마라, 뭐 졸속 처리하지 마라, 이 졸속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해요. 그런데 이 졸속이라는 것은요, 사실은 손자병법에서 나옵니다. 제이 작전편에서 나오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졸속은 뭐예요? 그냥 아무렇게나 해서 그냥 대충대충 뭐 서투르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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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는 거, 어? 이런 것을 우리가 졸속으로 알고 있는데 사실 그렇지 않아요. 손자병법에서 출발한 졸속은 굉장히 깊은 의미가 있어요. 이 말을 그대로 풀이하면요, 졸렬하지만 빨리, 졸렬하지만 빨리. 이 부부싸움 할 때 법칙이 있어요. 손자가 가르친 법칙이 있어요. 이 뭔가 하면은 졸속의 법칙이에요. <laughs> 졸속의 법칙인데, 부부싸움 언제 많이 해요? 여러분 부부싸움 안 해봐서 잘 모르시겠죠? <laughs> 부부싸움 하시는 분들 보면은 큰 거 가지고 안 해요. 큰 거 가지고. 작은 것부터 시작해요. 그냥 말 한마디 툭 던졌는데 그것이 확 상처가 돼요. 그래서 막 나중에는 그냥 막 난리 나요. <laughs> 그때 손자가 말합니다. 비록 내 마음에 들지 않지만은 내가 원하는 곳까지 가지는 않겠지만은 그 앞에서 멈출 수 있어야 된다. 비록 졸렬하지만은 신속하게 멈추라. 이것이 졸속이거든요. 굉장한 깊은 의미가 있어요. 모든 부부싸움부터, 그러니까 다툼으로부터 나라의 전쟁에 이르기까지 어떤 형태든 이 다툼의 이런 상황은 빨리 끝내는 것이 좋다. 욕심을 부리는 그 얘기입니다. 우리가 일본의 식민지 생활을 했어요. 그런데 일본이요, 나중에 후회한 것이 하나 있대요. 그게 뭔가 하면은 우리나라를 이렇게 식민지화 해놓고 욕심이 딱 생겼어요. 욕심이. 그래서 천구백삼십일 년에 만주사변을 일으키고 또 욕심이 생겼어요. 중국까지 우리가 먹을 수 있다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천구백삼십칠 년에 중국과의 전쟁을 일으켜요. 그런데 욕심이 생겼어요. 욕심이. 어디까지 갔느냐? 저 남방자원지대 말레이 반도까지 계속 내려온 거예요. 그러다 또 욕심이 생겼어요. 천구백사십일 년도 미국을 상대로 진주만 기습을 해버려요. 그리고 드디어 이제 태평양 전쟁을 하게 되고 나중에 어떻게 돼요? 원자폭탄으로 항복하게 돼요. 그때 이 사람들이 모였어요. 모여가지고 이제 반성을 하게 돼요. 반성하면서 이런 말을 해요. 우리가 손자가 말했던 졸속의 정신을 정말 제대로 알았더라면 이렇게 망하지는 않았다고 반성하게 돼요. 그것이 졸속입니다. 비록 내가 원하는 바까지는 가지 못할지라도 그 앞에서 멈출 수 있는 용기, 멈춰야 된다는 거예요. 모든 투쟁, 다툼은 빨리 끝낼수록 좋다.
여러분, 지금 독일이 굉장히 우리에게 좋은 모델이 되고 있죠. 어, 독일 가봐, 갔다 오셨어요? <laughs> 독일 가면요, 굉장히 참 배울 것이 많은데, 에, 독일이 통일되기 전에 정말 중요한 전쟁을 치러요. 두 전쟁이 뭔가 하면은 유명한 보오전쟁, 보불전쟁이라 그래요. 여기 보면은 비스마르크, 이 사람은 많이 들어보셨죠? 어, 철혈재상이라 그래요. 굉장히 외교적인 수단이 뛰어났어요. 그리고 또 한 명의 군인이 있었는데 몰트케래요. 몰트케. 몰트케 이 양반도 굉장한 군인이었어요. 몰트케가 뾰족한 거 쓰고, 몰트케 장군이 굉장히 잘 싸웠던 장군인데 오스트리아와 이제 싸우게 됐어요. 프러시아하고 싸우는데 마지막까지 이제 오스트리아를 밀고 가다가 이제 비엔나 있죠. 비엔나. 그 수도 직전까지 갑니다. 그때 이 군인이었던 몰트케는 끝, 끝까지 밀고 가자. 끝까지. 끝까지 가서 비엔나를 차지하자. 그래요. 그때 비스마르크가 한 유명한 얘기가 있어요. 가지 마라. 여기서 멈추라. 바로 코앞이거든요. 코앞에. 여기서 멈추라. 쉽지 않습니다. 이 졸속이라는 것은요, 잘못될 때는 멈추기 쉬워요. 그렇죠? 주식 투자할 때 이름 기억나죠? 잘못될 때는 멈추기 쉽지만 잘 될 때는 못 멈춥니다. 본래 멈춘다는 것은 잘 될 때 멈춰야 되는데 그것이 안 돼요. 그래서 이 몰트케는 군인 정신으로 저 적국의 수도를 우리가 빨리 점령하자 해서 그냥 밀어붙이려고 했지만은 이 멀리 보는 정말 큰 것을 봤던 비스마르크는 아닙니다. 멈추시오. 멈추시오. 그래서 오스트리아의 비엔나를 점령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후에 천팔백사십 년, 어, 칠십 년에 보불 전쟁을 일으킵니다. 사 년 후에 그것을 대비하는 겁니다. 그것을 쳐가지고 수도를 점령하면은 적이 생겨요. 적이 그, 그때부터 굉장한 적이 뒤에서 생기게 되기 때문에 보불 전쟁을 대비해서 그걸 멈추는 용기를 가집니다. 결국은 아, 그래서 어, 오스트리아를 끝까지 이렇게 나중에 우리 편을, 자기 편을 만들고 결국은 큰 독일을 이렇게 통일하는데 큰 일을 그 당시에 이렇게 만들게 돼요. 그것이 졸속의 정신입니다. 아시겠죠? 우리 인생 가운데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자족하는 겁니다. 아, 내 욕심을 버리고 이쯤에서 내가 스스로 만족해야 되겠다. 이것이 안 되기 때문에 욕심이 자꾸 커져서 나중에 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졸속이라는 것은요, 사실은 손자병법에서 나옵니다. 졸렬하지만 빨리. 이 말은 뭔가 하면은 내 마음엔 들지 않지만은 내가 원하는 곳까지 가지는 않겠지만은 그 앞에서 멈출 수 있어야 된다. 욕심을 버리는 그 얘기입니다. 이 졸속이라는 것은요, 잘 될 때는 못 멈춥니다. 본래 멈춘다는 것은 잘 될 때 멈춰야 되는데 그것이 안 돼요. 우리 인생 가운데 중요한 겁니다. 자족하는 겁니다. 아, 내 욕심을 버리고 이쯤에서 내가 스스로 만족해야 되겠다.
어, 새로운 걸 알았습니다. 저는 손자병법의 내용에는 싸움을 피하거나 이기는 방법만 있는 줄 알았는데 어쨌거나 시작된 싸움은 졸속이라도 빨리 끝내는 게 좋다라는 말씀이 있다는 건 저는 오늘 알았는데, 근데 실생활에서 이런 졸속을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이 또 따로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있죠. 여러분에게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이 어렵게 절대로 생각하지 마시고 요걸 생각하시면 돼요. 영어가 있죠? S T O P 뭐예요? 읽어보세요. 시작. 스탑. 어우, 발음 좋으세요. <laughs> Excellent. 발음 아주 좋아요. 자, 이, 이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졸속을 실제 생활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 것인가. 누구와 다툴 때가 있잖아요. 그때는 스탑을 먼저 생각해요. 우선 딱 멈춰보세요. 스탑 하시면서 첫 번째 S가 말 그대로 스탑이에요. 멈추는 거예요. 멈추고. 두 번째 이것이 T I, T H I N K, think, think. 자, 멈추, 멈추고 think, 생각해보는 거죠. 뭐 일단 멈추고 그리고 생각해보고. 세 번째 observe, observe. 관찰하는 거예요. 관찰. 다시 주변을 둘러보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 뭘 하고 있지? 내가 지금 왜 이러고 있지? 관찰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플랜. 다시 계획을 짜는 거예요. 이 순서가 굉장히 중요해요. 문제는 문제는 내가 멈추지 않기 때문에 문제예요. 가다가 멈추세요. 아시겠죠?
자, 삼 강도 계속해서 이어드릴까요?
네. 손자병법에서 말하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 사상이 있어요. 파전, 그죠? 파전. 한문으로? 한문 잘 보세요. 한글과 달라요. <laughs> 어, 달라요. 제가 여러분에게 꼭 인식시키기 위해서 파전이라고 얘기했지만 실제로 손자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여기서 나옵니다. 깨진다, 깨진다. 뒤에는 온전하다. 어떤 일을 하더라도 깨고 깨지고 깨고 하는 것은 좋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백전백승이 비선지선자라 이렇게 말해요. 백 번 싸우고 백 번 이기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 아니다. 부전이 군인지병이 선지선자라. 싸우지 않고도 상대를 굴복시킬 수만 있다면 그것이 가장 좋은 것이다. 해서 이 전과 파가 계속 이렇게 나와요. 제삼 모공편에 나라를 온전하게 하고 뜻을 이루면 가장 좋은 것이고, 나라를 깨뜨리고 뜻을 이루면 두 번째다. 군대도 마찬가지고 모든 것이 깨뜨리고 목적을 달성하면 그것은 이미 차원이 낮다. 가장 좋은 것은 온전한 상태로. 그 온전하다는 것도 나도 온전하고 상대방도 온전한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우리는 통상 나만 온전하기를 바라요. 그죠? 상대는 이렇게 <laughs> 박살내고, 어, 나는 온전하고, 그것도 바람직한 것이 아니에요. 정말 바람직하고 가장 좋은 것이라는 것은 너도 살고 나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유명한 상생이 여기서 출발합니다. 여러분, 손자병법이에요. 이천오백 년 전에 집필한 그 오래된 병법이지만은 지금 우리 사회에서 꼭 필요한 것이 여기서 다 나옵니다. 이 상생의 개념, 윈윈의 개념이 여기서 출발합니다. 파전에서. 그래서 여러분, 스타워즈 영화를 보셨죠? 스타워즈를 만들었던 그 감독이 이름이 조지 루카스입니다. 루카스. 이 루카스가 유명한 말을 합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은 남의 성공을 도우면 나의 성공은 따라온다. 다시 할게요. 남의 성공을 내가 도우면, 도우면 나의 성공은 따라온다. 저절로. 성공이라는 것은 남을 얼마나 짓밟는 데 있는 것이 아니고 얼마나 상대방을 끌어주느냐에 달려있다고 말합니다. 굉장한 사람이에요. 굉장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어, 여러분 듣지 못하는 한 그 사람을 소개할게요. 러시아 사람인데 수염이요, 수염 이렇게요. 본래 러시아 사람들은 수염을 많이 기르는데 이분은요 이렇게 길러요. 이분이요 천구백삼 년도에 책을 냈는데 굉장히 의미 있는 책이에요. 이 서로 도와야 된다는 그 책인데, 만물은 서로 돕는다. 만물은 서로 돕는다. 크로와 포스킨, 이름이 어려워. 하여튼 어려워. 이 사람이 지은 이 책은요 굉장히 그 당시 우리에게 큰 그 반향을 일으켰어요. 뭔가 하면 그 다윈 있지, 다윈. 다윈이 종의 기원을 쓰면서 적자 생존을 주장했어요. 어떻게 하든지 살아남으려면은 상대를 막 이렇게 막 때리고 또 내가 잡아먹고 해서 힘센 사람이 살아남고 힘센 동물이나 이런 것들이 살아남는다. 그러니까 이 세상은 그렇게 힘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그런 사람만 살아남고 그런 동물만 살아남는다. 이것이 다윈이 했던 얘기예요. 이걸 굉장히 고민해서 이 학자가 과연 그런가 해서 밀림에 가서 오랫동안 연구하고 수많은 조류, 포유류, 나중에 사람까지 실험하면서 나온 결론이 그거예요. 아니다. 보니까 정말 번성하고 번창하고 하는 이런 종류들은 보니까 서로 간에 잡아먹는 것보다도 서로 도와줄 때 그 종족이 더 많이 번창되더라, 번성되더라. 이런 놀라운 결론을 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이 그 당시에 굉장히 이렇게 반향을 일으켰죠. 이 말이 뭐예요? 이제 서로 도와야 된다는 그 얘기입니다. 서로 도와야지 더 이렇게 서로가 좋은 그 꿈도 이루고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것이 손자가 말할 때 바로 전과 파의 중요한 핵심 원리입니다. 깨지지 마라. 상대도 깨지 말고 나도 깨지지 말고 상대도 살려주고 나도 살고 이런 상태로 가야지 우리 인류의 희망했다. 그 얘기입니다. 파전, 그죠? 파전.
깨진다, 깨진다. 뒤에는 온전하다. 모든 것이 깨뜨리고 목적을 달성하면 그것은 이미 차원이 낮다. 온전한 상태로. 그 온전하다는 것도 나도 온전하고 상대방도 온전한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상생의 개념, 윈윈의 개념이 여기서 출발합니다. 성공이라는 것은 남을 얼마나 짓밟는 데 있는 것이 아니고 얼마나 상대방을 끌어주느냐에 달려있다고 말합니다.
조화와 상생의 정신이 우리를 좀 살게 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누군가를 깨뜨리고 내가 깨지지 않길 바라는 것도 욕심이 아닐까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죠.
근데 요즘 사실 무한 경쟁 사회라고 해서요. 경쟁을 피할 수 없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래도 우리는 도와야 돼요. 음. 이 위기란 것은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제가 계산해 보니까 천팔백칠십오 년 칠 개월 삼 일 전에도 그때 모여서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지금까지 살았던 것 중에 제일 어렵다 그랬어요. 어, 이천삼백오십육 년 삼 개월 칠 일 전에 사람들도 모여가지고 무슨 얘기 했는가 하면 지금같이 어려운 때가 없다 그랬어요. 어.
네.
<laughs> 지금 사람들도 그런 얘기 하는 것 같아요.
네.
항상 우리는 어렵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뭘 해야 되느냐? 도와야 돼요. 정말 같이 손을 잡아야 돼요. 그래야 됩니다.
네. 많은 사람들 사이에 섞여 있으면서도 외롭다라는 얘기 많이 하는데요. 조화와 상생을 강조하는 손자의 가르침 다시 한번 좀 되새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박사님 강의 잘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손자병법 하면 흔히들 아, 너무 오래된 고전이다, 어렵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요. 시대와 공간을 초월해서 지금까지도 많은 분들이 손자병법을 통해서 삶의 지혜를 얻는 건 보면 분명히 선택에 있어서 무언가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가르침을 주기 때문일 겁니다. 수많은 선택의 기로 살면서 많이 만나시죠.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는 중요한 방법, 손자병법에서 또 인성에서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티비 특강 이제는 인성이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